호랑이와 곶감. 글 송재찬, 그림 이은천, 출판사 기탄동화. 산속에서 호랑이가 어흥어흥.
아이고, 배고파. 어흥.
산속 동물들은 꼭꼭 숨었어요. 오들오들 떨며 꼭꼭 숨었어요.
이것들이 다 어디로 도망갔지? 그럼 오늘은 좀 멀리까지 가볼까?
산을 내려온 호랑이는 어느 집으로 성큼성큼 들어갔어요. 두리번 두리번 마당에서 먹을 것을 찾았어요. 으앙으앙 방 안에서 아기가 울었어요. 아가 뚝, 아가 뚝, 호랑이 온다. 뚝.
어? 내가 온 걸 귀신같이 알아챘네. 보통 사람이 아니군. <laughs>
조심해야지. 호랑이는 조심조심 창문으로 다가가서 살며시 귀를 기울였어요. 아가, 울지 마. 울면 호랑이가 잡아간단 말이야. 호랑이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니? 울지 마. 뚝. 아기와 엄마의 그림자가 창에 환히 비쳤어요.
아니, 내가 잡아간다고 해도 발버둥을 치며 우네. 이 산중의 왕 호랑이를 뭘로 보고 저놈을 그냥.
호랑이가 어흥하며 앞발을 내밀려고 할 때였어요. 옛다. 곶감 여기 있다. 자, 이제 뚝! 엄마의 말에 아기가 울음을 뚝 그쳤어요.
곶감? 곶감이 대체 어떤 놈이지? 곶감이란 소리를 듣고 저놈이 울음을 뚝 그치네. 곶감이란 놈이 나보다 더 무서운 모양이지. 에구, 곶감이 오기 전에 얼른 내빼야겠다.
호랑이는 겁이 나서 달아나려 했지만 부들부들 떨려 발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곶감, 곶감, 무서운 곶감.
호랑이는 정신없이 뒷걸음질 치다 소가 있는 외양간으로 들어갔어요. 소는 깊은 잠에 빠져 쿨쿨 자는데 호랑이는 잔뜩 겁에 질려 덜덜 떨었어요. 그때였어요. 외양간 안으로 한 사람이 쓱 들어왔어요. 소를 훔치러 온 도둑이었지요. 소도둑은 컴컴한 외양간 안에서 두 손으로 더듬더듬 소를 찾았어요. 에? 이게 뭐지? 소도둑의 손에 잡힌 것은 호랑이의 궁둥이였어요. 아하, 이 보동보동 살찐 송아지로구나. 소도둑은 흥이 절로 났어요. 얼른 호랑이의 등에 올라타서 목에 밧줄을 걸었지요.
아이고, 무서운 곶감이로구나. 나는 이제 죽었다.
호랑이는 무서워서 옴짝달싹 할 수 없었어요.
소리를 지르거나 덤비면 곶감이 나를 한 입에 삼키겠지.
호랑이는 소도둑이 이끄는 대로 잠자코 끌려갔어요. 에이, 집주인에게 들키면 큰일 나겠지? 어서 송아지를 타고 내빼야겠군. 소도둑은 호랑이 목에 건 밧줄을 힘껏 잡아당겼어요.
이를 어째? <laughs> 이제 꼼짝없이 죽었구나.
호랑이는 눈앞이 캄캄했어요. 에? 이 무슨 송아지가 이렇게 크지? 이건 송아지가 아니고 호랑이? 소도둑은 가슴이 쿵쾅쿵쾅, 손발이 와들와들, 온몸에는 식은땀이 줄줄 흘렀어요.
곶감이 나를 죽이기 전에 어떻게 해서든 곶감을 떨어뜨려야 해.
호랑이는 산으로 냅다 뛰어갔어요.
밧줄을 놓치면 나는 호랑이 밥이 되고 말 거야.
소도둑은 밧줄을 더욱더 꽉 붙들었어요.
호랑이 살려!
호랑이는 미친 듯이 날뛰었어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소도둑은 죽을 힘을 다해 밧줄을 붙잡았어요. 호랑이가 캑캑거리며 커다란 나무 아래를 지날 때였어요. 소도둑은 재빨리 손을 뻗어 나뭇가지를 붙잡았지요.
살았다! <laughs> 호랑이를 따돌렸다! 만세! 만세!
신이 난 소도둑은 나무 구멍 속으로 꼭꼭 숨었어요.
살았다. 곶감을 떨어뜨렸다. <laughs> 야호, 야호.
신이 난 호랑이는 깊은 산속으로 꼭꼭 숨었어요. 호랑이가 달려오는 것을 보고 토끼 한 마리가 깡충깡충 뛰어왔어요. 호랑이 아저씨, 무슨 일로 야호 야호 소리를 지르세요?
토끼로구나. 말도 마라. 이 호랑이가 곶감한테 잡혀서 죽을 뻔했단다.
응? 곶감이라니요? 곶감이 어떻게 생겼는데 그렇게 무서워하세요?
이런, 그 무서운 곶감을 어떻게 쳐다보니? 너 같은 겁쟁이는 가까이 가지도 못해. 나니까 던져놓고 도망쳤지.
에이, 호랑이 아저씨도 참. 보지도 않고 뭘 그렇게 무서워해요? 그 곶감이라는 놈이 어디 있는데요?
예끼, 이 곶감놈이 뭐야? 곶감님이라고 해. 욕하다가 잡아먹혀.
호랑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지금껏 일어난 일을 모두 이야기했어요. <laughs> 그럼 내가 가서 보고 올게요. 토끼는 살금살금 조심조심 나무 구멍 속을 들여다보았어요. 어? <laughs> 사람이잖아? <laughs> 토끼는 하하 웃으며 호랑이에게 돌아왔어요. 호랑이 아저씨, 걱정할 거 없어요. 그건 곶감이 아니라 사람이었어요. 빨리 내려가서 잡아먹어 버리세요. 토끼는 잘난 척 깡충깡충 앞장섰어요. 호랑이는 그래도 겁이 나서 토끼 뒤를 비실비실 따라갔어요. 호랑이 아저씨, 빨리 와요. 곶감, 아니, 사람이 숨어있는 구멍을 내 엉덩이로 꽉 막아놓았어요. 안에 있던 소도둑은 깜짝 놀랐어요.
안 돼, 안 돼!
소도둑은 겁이 덜컥 나서 토끼 꼬리를 힘껏 잡아당겼어요. 으아, 내 꼬리! 놔! 놔! 아, 아파!
내가 뭘 했어? 아주 무서운 놈이라고 했잖아.
호랑이는 멀리 멀리 도망쳤어요.
나도 살아야 해. 온 힘을 다해 당겨보자.
토끼가 이앗이앗. 그러자 이게 웬일이에요? 토끼의 꼬리가 뚝 끊어져 버렸어요. 살았다! 만세! 토끼는 아픈 줄도 모르고 만세를 부르며 달아났어요. 토끼 꼬리가 왜 뭉퉁해졌는지 이제 알겠지요?